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박행님 교수님!
교수님 항상 감사합니다.
셋. 박행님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박행님 교수님 사랑합니다.
박행님 교수님 사랑합니다.
박행님 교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박행님 교수님 사랑합니다. 뿅.
교수님 안녕하세요. 염통을 먹다가 이제 인사말을 남기게 됐네요. 처음 교수님을 만나기 전 행님이라는 이름을 듣고 남자 교수님인 줄 알았는데 직접 만나뵈니 아주 여성스러운 교수님이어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교수님의 그 은혜, 가르쳐주셨던 그 은혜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행님 교수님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교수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큐.
박행님 교수님.